지난 20년간 이 온라인 결제의 역사는 간편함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이 공인인증서와 복잡한 절차의 시대가 가고 이제는 비밀번호 하나만으로도 모든 것이 결제가 되죠. 이 혁신의 중심에 바로 이 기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음 10년은 완전히 다른 흐름이 올 겁니다. 바로 국경 없는 디지털 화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서 국내 실패를 딛고 이 해외에서 달러 기반 결제 플랫폼을 장악하려는 기업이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생태계가 이미 일본과 유럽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결국 엄청난 수익률의 차이로 돌아올 겁니다. 다날 하면 많은 분들이 페이코인의 아픈 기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건 국내 시장의 규제라는 한계에 부딪혔을 뿐 다날의 기술과 비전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다날은 더 큰 시장, 이 해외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답은 간단합니다. 이 국내에서 막힌 길을 규제가 없는 해외에서, 그것도 전 세계인이 사용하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뚫겠다는 거죠. 이 다날의 진짜 야망은 단순히 가상자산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 전 세계 관광객들이 이 환전 수수료 없이 이 스마트폰 하나로 이 어디서든 결제할 수 있는 이 글로벌 결제 플랫폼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편의점에서, 뭐 유럽 카페에서, 뭐 동남아 야시장에서 이 관광객들이 이 다날의 스테이블 코인 카드로 결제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생태계가 구축되면 다날은 결제가 일어날 때마다 이 수수료를 받으면서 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스테이블 코인 결제란 정확하게 뭘까요? 이 기존 결제 방식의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인데요. 이걸 풀어보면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로는 환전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1달러에 고정된 스테이블 코인을 쓰기 때문에 이 여행객들은 더 이상 비싼 환전 수수료와 이 환율 변동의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둘째는 빠르고 저렴합니다. 이 신용카드처럼 여러 단계를 거치는 비싼 국제 결제망을 이용하는 대신에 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 거의 실시간으로 훨씬 저렴한 수수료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투명하고 안전합니다. 이 모든 거래 기록이 블록체인에 남기 때문에 이 위변조가 불가능하고 이 사용자들은 자신의 자산을 직접 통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장점을 하나로 묶는 플랫폼이 결국 글로벌 관광결제 시장의 승자가 될 겁니다. 네, 그리고 다날은 이미 일본 시장을 시작으로 글로벌 파트너들을 빠르게 모으고 있습니다. 네, 일본의 대표적인 결제 사업자 이 C책, 그리고 리투아니아의 금융 파트너와 손을 잡고 그리고 유럽 시장에 교두보까지 마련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관점은 이겁니다. 누가 관광객을 모을 것인가, 누가 가맹점을 확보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둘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연결하는 기업이 누구인가. 바로 이 연결부에 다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본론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다날은 해외 사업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국내에서는 본인 인증 사업이 조용한 강자로 재평가받고 있고요. 여러분, 그 국내 1위 가상자산 거래소 이 업비트에서 이 본인 인증을 할 때 어떤 회사를 쓰는지 아시나요? 바로 다날입니다. 이 다날은 휴대폰 결제로 쌓아온 이 통신사와의 네트워크와 이 보안 기술을 바탕으로 이 가장 높은 수준의 본인 인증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로 안정적인 캐시 카우입니다. 이 금융, 핀테크, 게임 등 본인 인증이 필수적인 산업이 커질수록 이 다날의 인증은 꾸준히 매출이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로는 높은 진입 장벽입니다. 이 통신사 수준의 보안과 인프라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 아무나 쉽게 들어올 수 없는 시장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데이터의 가치입니다. 이 인증을 통해 확보된 데이터는 향후 새로운 사업으로 확장할 수 있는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즉 해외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새로운 성장 스토리를 쓰는 동안 이 국내에서는 본인 인증 사업이 든든한 현금 창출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사업의 시너지를 이해하는 게 이제 다날의 투자 핵심입니다. 이 다날은 페이코인이라는 과거에 갇혀있을 기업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 해외에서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국내에서는 본인 인증으로 새로운 성장 엔진을 가동하고 있죠. 이 글로벌 결제 시장의 혁신과 이 국내 비즈니스의 안정성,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 다날의 재평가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날을 중심으로 이 재도약의 의미를 간단하게 짚어봤는데요. 이 정도면 여러분도 느낌이 조금 오실 겁니다. 이런 기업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냥 지나칠까요? 근데 실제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이 올해 초부터 외국계 투자회사들이 이 다날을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이 단순히 사모은다 수준이 아니고요. 이 철저하게 계획표를 세우고 이 정해진 날짜와 목표가에 맞춰서 이 매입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그 비밀스러운 보고서를 공개하겠습니다. 네, 우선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매일 장 마감 직전 이렇게 오를 종목들 확인해서 두세 종목씩 이제 텔레그램 종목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빠르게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26일 금요일날 지금 종목 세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우리기술투자 지금 3시 1분에 발송해 드렸고요. 그리고 일동제약, 그리고 마지막 종목 KNR 시스템, 이렇게 세 종목 발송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날짜 보시면 지금 9월 26일, 실제 9월 26일 날짜 클릭 선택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메시지도 다 입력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뭐 좋아요나 하트 실제로 클릭 가능한 실제로 보내드렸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렸던 지금 세 종목 있죠. 우리기술투자, 그리고 일동제약, 그리고 KNR 시스템, 이렇게 이제 세 종목 나갔었는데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뭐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분들이라고 전체 다 보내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필요하신 분들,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네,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고요. 뭐 신청한다고 뭐 유료방 가입하라는 거 아니야? 뭐 한 달에 얼마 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서 받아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나간 종목들 어떻게 진행됐나 확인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우리기술투자였죠. 우리기술투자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네, 우리기술투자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오늘 고점 기준으로 22%까지 올라주면서 실제로 20%, 최소 15% 이상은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진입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일동제약이었죠. 일동제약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네, 일동제약 같은 경우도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오늘 고점 기준으로 상한가 갔다 왔습니다. 네, 고점 기준 상한가까지 갔다 오면서 네, 최소 25% 이상은 수익 볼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 빠르게 확인 한번 해보면 KNR 시스템이죠. KNR 시스템, 네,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면 KNR 시스템 같은 경우도 오늘 고점 기준으로 상한가 갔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20% 이상 수익 보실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신청해 주셨던 분들 실제로 수익 보셨을 텐데 종합 한번 간단하게 해드리면 첫 번째가 우리기술투자였죠. 우리기술투자가 최소 15%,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일동제약 25%, 그리고 마지막 종목 KNR 시스템도 20% 이상. 이렇게 종합해보면 오늘만 해도 60% 수익입니다. 60%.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거 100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오늘 수익이 얼마입니까?
60만 원 수익이에요. 60만 원. 그리고 기준이 이거 100만 원 기준이라서 그렇지 뭐 예를 들어 1000만 원 들어갔다. 수익 얼마입니까? 여러분 600만 원 수익이에요. 600만 원. 하루에 600만 원 수익이고요. 여러분 이거 절대 작은 금액 아닙니다. 하루 만에 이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거의 없고요. 실제로 들어가셨던 분들 오늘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말씀드리지만 이거 검색식 확인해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필요하신 분들 꼭 신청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여기 아래 보이시는 010-4825-0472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나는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 댓글창에 지금 하단에 링크 하나 걸어놓은 게 있습니다. 이거 선택하시면 입력창 하나 나오실 건데 이제 필요하신 거 말씀 주시면 돼요. 지금 이 문자로 종목 받아보는 거, 종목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뭐 종목, 그리고 지금 나 혼자 하다가 종목들이 많이 물려 있어서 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어떻게 대응하는지 좀 도와달라, 대응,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한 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서 실제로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거 종목 신청하셔서 받아보셔가지고 뭐라고 말씀 안 드리면 딱 한 주, 딱 한 주씩만 사보세요. 그러시면 그 결과, 이 결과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결과 보고 어떻게 하실지 결정하시면 되시니까요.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고, 여러분 지금 주식 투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뭐 혹시 감으로 투자하고 계십니까? 혹시 뉴스 보고 투자하세요? 아니면 뭐 지인 추천으로 하십니까? 실제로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여기에 속하시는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셔서 결과가 어떠셨습니까? 이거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이 더 잘 알잖아요. 여러분 절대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고, 주식은 이 정보를 가지고 데이터 기반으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 전문가 조언도 참고해서 실제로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의 수익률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거 신청하시는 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이 10초도 아까워서 나는 못 믿겠다, 나는 안 할란다, 혼자 할란다 이러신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런 분들은 제가 어차피 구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본인 취향이 확고하신 분들이라 뭐 제가 구제해드릴 수 없고요. 여러분 이 용기 한번 내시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 색깔을 바꾸실 거고요. 여러분, 이 기회는 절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움직이는 자들한테만 찾아오는 거고요. 저는 분명히 여러분한테 선택의 기회를 충분하게 드렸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이고요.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립니다. 여기 010-4825-0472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 문자 한 통 보내시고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력하세요. 필요한 거 입력하시고, 어차피 제가 뭐 돈 내라고 합니까? 뭐 유료방 가입하라고 합니까? 이런 거 절대 없으시니까, 밑져야 본전이시니까 신청하셔서 어떻게 되나 확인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진행해 보시면 이 호재남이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하실 거고요. 여러분의 수익은 이 호재남이가 책임지고 찾아드릴 테니까 꼭 필요하신 분들 신청하시고요. 네, 그럼 이제 종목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차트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다날 차트인데 간단히 보면은 지금 7월 초부터 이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했죠. 주가가 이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 7월 이때 이제 전고점을 찍으면서 뭐 일명 U자 패턴이죠. Rounding bottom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컵의 바닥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핵심은 완벽하게 말라버린 거래량이죠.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거의 없고 시장에 관심을 못 받던 시기죠. 그래서 시장에 관심이 거의 없던 시절이고 더 이상 팔 사람도 적극적으로 사는 사람도 없던 이런 소강 상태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단단한 바닥을 만드는 과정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주포 세력이 이탈하지 않고 다음 상승을 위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컵의 바닥이 있다가 한번 상승을 했죠. 했다가 이제 눌림목 구간이 살짝 있는데 뭐 이 부분을 컵의 손잡이 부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컵의 오른쪽을 만들면서 이제 상승할 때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고, 이 손잡이를 만들면서 이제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량이 다시 살짝 줄어드는 이제 이상적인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손잡이 구간은 7월에 고점 매물을 소화하고 단기 투자자들을 마지막으로 털어내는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고점을 이미 돌파를 했죠. 이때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cup and handle 패턴이 마침내 완성이 됐고 새로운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대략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차트보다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중요한 자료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제부터 보여드릴 내용은 아마 어디서도 본 적이 없으실 겁니다. 제가 직접 입수한 다날의 이 매입 일정 보고서인데요. 저도 이 문건을 처음 봤을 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설마 진짜 이렇게까지 치밀하게 실제 진행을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 이 문건을 보시면 구체적인 이 날짜와 이 목표가까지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거 단순한 매수가 아니라 이 치밀하게 계획된 매집이라는 결정적인 증거거든요. 그래서 아래 자료 보시면 지금 여기 영어로 되어 있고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작성일이 5월 27일, 그리고 여기 다날 종목명 나와 있고 아래 쭉 내려보시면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여기 4번, 여기 Purpose Purchase Timeline and Allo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매입 일정 및 자금 배분 계획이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일정과 자금, 이 언제 어디서 얼마를 매수할지 이 보고서에 이미 다 작성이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래에 쭉 내려보시면 네, 여기 있죠. 여기 첫 번째 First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매집일이라는 얘긴데요. 지금 날짜가 언제입니까? 5월 22일부터 6월 5일까지죠. 그리고 여기 바로 아래 Initial Investment Amount 얼마입니까? 2,400만 달러. 2,400만 달러 요거 하나로 계산하면 무려 348억 원입니다. 여러분, 348억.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첫 번째 매입 기간 동안 무려 348억 원이라는 금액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매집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로 아래에 여기 보시면 Secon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고 날짜가 언제입니까? 6월 27일부터 30일. 그리고 바로 아래 두 번째 매집 금액 얼마입니까? 5,900만 달러죠. 5,900만 달러. 요것도 하나로 계산하면 무려 823억 원입니다. 여러분, 823억. 이 두 개 합치면은 거의 1,200억 원 가량 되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첫 번째, 두 번째 매입 기간 동안 무려 이 1,200억 원이라는 금액이 이 외국계 투자 회사에서만 무려 이 보고서대로만 지금 매입이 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매입 기간이겠죠, 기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날짜가 5월 22일, 5월 22일, 6월 27, 5월 22일, 6월 27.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5월 22일이 이때쯤이네요. 이때 거래량 거의 없던 순간이 이때가 1차 매집 구간이었습니다. 매집되고 차트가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시면 아실 거고, 그리고 두 번째 6월 27일 이때죠. 이때 살짝 주가가 눌려있는 상황 때 추가 매집이라고 봐야겠죠. 이때 2차 매집이 들어갔습니다. 주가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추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놀랍게도 두 시점 모두 이 문건에 나와 있는 기간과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여러분.
그럼 이걸 보고도 지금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우연이 아니고요. 여러분, 이 세력들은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런 계획을 짜가지고 계획표대로만 움직이고요. 이 계획을 모르는 사람들만 당할 뿐입니다. 여러분이 무서워서 던지면 이 세력은 받아서 매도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은 이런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타이밍을 모르시는 겁니다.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죠. 그래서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차, 2차 매집 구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차, 2차가 있다는 건 뭐가 있겠어요? 3차 매집 구간이 있다는 얘기겠죠. 여기 아래 보시면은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기 세 번째 third plan trade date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얘기예요? 3차 매입 구간이 이미 계획표에 다 짜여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문건에 따르면 지금 3차 매입일이 코앞으로 다가왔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뭐 1차, 2차 매입 구간은 그냥 단지 예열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이제 3차, 이제 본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타이밍을 여러분도 이번에 잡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는 이 세력들 등 뒤에 서가지고 이들과 같은 방향으로만 움직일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번에도 이 타이밍을 못 잡고 놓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다날이 또 오르는 거, 추가적으로 오르는 거 멀리서 지켜보면서 아, 그때라도 들어갈 걸 왜 안 들어갔을까? 뭐 한 주라도 들어갈, 무조건 이런 후회를 하고 계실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이 정보는 뭐 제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정보는 아닙니다. 저도 이 문건의 모든 내용을 공개할 수는 없고요. 하지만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중에 딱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만 제가 이 자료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3차 매집 구간과 목표 구간, 매입일까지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이건 그냥 단순한 주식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정보의 힘을 실제로 경험하는 순간이고요. 여러분, 기회는 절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매일 말씀드리지만 신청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어렵지 않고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010-4825-0472번으로 이 호재남이나 숫자 3번, 호재남이나 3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놓은 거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하나 써놨는데 여기 입력하시면 선택하시면 입력창에 하나 나오실 겁니다. 그러면은 뭐 보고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그리고 뭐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아까 매일 받아보는 두세 종목 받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혼자 하다가 종목들이 많이 물려 있어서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분들은 대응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그냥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 시장의 설계도, 이 설계도를 미리 가지고 가시는 힘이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 몫이고요. 여러분 지금 투자 어떻게 하십니까? 평생 감으로만 투자하실 겁니까? 혹시 뉴스 보고 투자하시나요? 지인 추천으로 하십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대다수 이렇게 투자하시는데 절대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분명하게 여러분의 선택의 기회를 드렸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입력하시는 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이거 귀찮아서 못하겠다, 못 믿겠다, 안 할란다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자기 혼자 판단 내리시는 분들, 이분들은 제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구제 불가해요. 제가 어떻게 구제해드릴 수가 없고요. 실제로 필요하시고 이 호재남에 한 번만 믿어보겠다 이러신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 뭐 이거 제가 뭐 100만 원, 1000만 원 사라고 말씀드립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구간과 가격에 딱 한 주만 사보시고 결과 지켜보세요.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때 이 호재남이한테 감사하다고 말하실 준비하고 계시면 됩니다. 한 번만 말씀드립니다. 여기 4825-0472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시거나 여기 아래 링크 달아놓은 걸로 필요하신 거 입력하시면 이 호재남이가 확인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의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성공의 기회는 멀어지고 있습니다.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거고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수익, 이 수익 빨간색으로는 이 호재남이가 책임지고 바꿔드리겠습니다. 다만 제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구독과 좋아요로 묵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호재만을 전달드리는 호재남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